자, 그렇습니다. 자, 팔 번 보겠습니다. 예수님이 혼자 산으로 가셨습니다. 예수님이 혼자 산으로 가신 것은 임금 되는 것을 지금 거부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임금 되는 것을 거부하는 것은 세 가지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첫째는 예수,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임금으로 삼으려고 하는 것은 떡을 계속 먹기 위해서 삼으려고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임금 삼으려는 이유는, 한 가지 이유는 경제적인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임금 되는 걸 거부하는 것은 경제적인 메시아가 되는 것을 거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돌이 떡이 되게 하라고 하는 그 시험과 똑같은 시험을 거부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이 예수님을 임금 삼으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정치 지도자로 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정, 왕이 되면은 경제적으로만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제도나 이런 걸 통해서도 나라를 도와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점에서는 문자 그대로 왕을 삼으려고 하는 것을 거부하는 것이기 때문에 정치적인 메시아를 거부하는 겁니다. 경제적인 메시아, 정치적인 메시아를 거부하는 겁니다. 이거는 예수님이 받으신 시험 중에서 그 산꼭대기에 올라가가지고 나에게 절하면 온 세상을 주겠다 하는 것과 그 시험을 거부하는 것과 거의 똑같은 메시지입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이 임금을 삼으, 예수님을 임금으로 삼으려고 하는 건 예수님을 높이는 거거든요. 사람들이 예수님께 쫓아와서 그러니까 최고 인기를 구가하는 거거든요. 예수님을 높이는 건데 사람들에게 높임 받는 것을 거부하고 산으로 가버리잖아요. 그 사람들이랑 있으면 계속 칭송받으면서 살 텐데 거부하고 산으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인간 인기를 얻고 사람에게 높임 받는 걸 거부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예수님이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고 하는 시험, 뛰어내림으로써 사람들을 놀라게 하고 사람들의 인기를 얻어서 사람들을 이끌고 뭐 메시아가 되라든지 뭐 이런 사탄의 시험을 거부하는 겁니다. 경제적인 메시아, 정치적인 메시아, 인기의 메시아, 인간에게 높임 받는 거, 인간의 제도로 하는 거, 이런 모든 시험, 예수님이 시험받은 기사에 나타난 시험과 비슷한 메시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런 시험을 다 거부하고 예수님은 본연의 메시아의 사명에 집중하기 위해 산으로 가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여기서 육신의 떡을 먹여주셨지만 육신의 떡을 먹여주시는 것 이상의 것을 먹여주시는 분입니다. 그 육신의 떡 이상의 것이 뭘까요? 그게 영생의 떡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 이십칠 절 말씀을 인용해 놨는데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썩을 양식을 위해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 영생을 위한 양식은 인자가 준다. 예수님이 준다 그거죠. 그러니까 오병이어의 기적 후에 사람들이 예수님께 찾아왔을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앞에 나온 말씀이죠. 너희가 나를 찾아온 것은 표적을 보았기 때문이 아니라, 표적을 보고 메시아를 믿기 위해서 오는 것이 아니라 떡 먹고 배부르기 위해, 배불러 가지고 또 떡 얻어 먹으러 온 거 아니냐. 제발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생의 양식을 위해서 일해라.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은 육신의 떡을 주시는 분이기도 하지만, 주셨으니까 조금 전에도 주시는 분이기도 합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하라고 하시는 것처럼 육신의 양식, 세상에 필요한 것들 주십니다. 그러나 그것만 주시는 분이면 우리를 구원하지 못하는 거죠. 그것만 주시는 분이 아니라 영생을 주시는 분입니다. 영생의 떡을 주시고 영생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걸 예수님께서 계속 알려주고, 이, 이 메시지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시고 요한복음은 그걸 우리들에게 강, 강조해서 알려주시는 겁니다. 자, 그럼 예수님이 산에 가서 뭐 하셨을까요? 요한복음은 그것이 기록이 안 돼 있어요. 요한복음은 그냥 산에 가셨다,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라고만 돼 있는데, 요 표현만 가지고 예수님이 산에 왜 가셨을까 하고 생각한다면 무슨 생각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이 산에 가셨다. 산이 어떤 곳이죠? 산은 뭐 위험한 곳도, 곳이기도 하고 산도둑이 있는 곳이기도 하지만 이런 분위기에서는 성경에서 산은 계시의 장소로 많이 나타납니다. 계시의 장소, 달리 말하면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장소이기도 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소이기도 하고, 그래서 산은 계시의 의미를 가지는 장소로 많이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데, 예를 들면은 마가복음 육 장 사십육 절 거기다 적어놨죠. 그러니까 마가복음에는 예수님이 기도하러 가셨다고 명기해놨어요. 육 장 사십육 절, 마가복음 육 장 사십육 절 읽어드리겠습니다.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예수님은 산에 가신 이유가 요한복음만 보고 예를 들어서 왜 산에 가셨을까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 만나러 가셨구나. 하나님과 교제하러 가셨구나. 하나님의 뜻을 찾기 위해서 가셨구나. 아니면 하나님께 기도하기 위해서 가셨구나. 다양하게 생각할 수 있고, 마가복음 그냥 한마디로 기도하러 가셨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계시의 장소라는 걸 잘 보여주는 것은 모세가 시내산에서 계시를 받죠. 하나님을 만나고 소명을 받죠. 엘리야는 호렙산에서 다시 새 힘을 얻죠. 그 다음에 예수님은 산상설교라고 산에서 설교하시죠. 이 예수님의 메시지를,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이 계시해 주는 겁니다. 지상명령을 하는 것도요, 갈릴리의 한 산에서 일어나요. 마태복음 마지막에 보면. 그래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해주고 뜻을 알려주는 이런 다양한 것들을 산에서 하면서 산이 가지고 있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데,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 산으로 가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산에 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혹은 기도하고 뭘 지키는 겁니까? 예수님에게 지금 잘, 잘 생각해 보십시오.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할 때, 마태복음과 누가복음 사 장에 시험 내용이 나오잖아요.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할 때 세, 세 가지 시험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 시험할 때 사탄은 예수님을 뭘 못하게 하려는 거예요? 메시아가 되지 못하게 하려는 거죠. 구원을 받지 못하게 하려, 구원자가 되지 못하게 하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돌로 떡을 만들면은 떡을 주는 구원자는 될 수 있지만 십자가의 구원자가 못 되잖아요.
거기까지 다 말씀 나누기 좀 길긴 합니다만, 떡으로 해결, 해결하기 시작하면은 사람들의 진짜 문제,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관심을 가지지 않게 됩니다. 경제적인 메시아가 되고 대속의 메시아가 되지 말라는 뜻이기도 하고, 왕으로 정치력으로 사람을 구원하려 그러면은 역시 복음적인 메시아가 되지 못합니다. 십자가의 메시아, 부활의 메시아가 되지 못합니다. 사탄은 계속 딴 길로 가려고 가라 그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하는 거는 그 배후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사탄이 사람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본연의 메시아 사역을 못하게 만드는 겁니다. 왕으로 왕이 돼가지고 너 권세도 누리고 정치력으로 세상을 구원하고 이스라엘 나라를 뭐 로마에서부터 독립시키고 경제적으로 잘 먹고 잘 살게 만들고 너는 인기 끌고, 이런 식의 사탄의 그 시험과 똑같은, 사탄이 했던 시험과 똑같은 시험에 빠져서 예수님은 진짜 메시아, 십자가와 부활의 메시아가 못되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러면 예수님이 뭘 지킨 것이냐면은 메시아의 본래 모습을 지킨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거는 쉽게 짐작이 되시죠. 내가 뭔가 어디서 막 대성공을 거두면은 원래 내 모습을 잃거나 원래 내 사명을 잃게 될 위험이 있다는 건 짐작이 되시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한 얘기가 자, 자랑스러웠던 것들을 전부 해로 여긴다 그러잖아요. 그게 나의 진짜 하나님의 종으로서 혹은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로서의 믿음을 지키고 사명을 지키는데 방해가 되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지금 대성공을 거둔 겁니다. 지금 오병이어의 기적은요. 사람들이 몰려서 왕으로 만들려고 그럴 정도면 진짜 성공한 거잖아요. 근데 그 성공했을 때 예수님은 인간의, 인간적인 성공, 메시아의 본래 사명과 방해되는 그런 모든 것들을 버리고 메시아의 본래 사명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아가는 겁니다. 이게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성공했을 때, 성공했을 때 타락하기 쉽습니다. 뭐 우리가 다 아는 거죠. 성공했을 때 타락하기 쉽거나 망하기 쉬운 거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인생 삼 대 불행. 뭐 여러분 그거 많이 요새 많이 회자되기도 잘 아시죠? 첫 번째 불행이 뭡니까? 소년 등과. 어렸을 때 성공하면 망한다. 인생 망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꼭 어렸을 때만이 아니라 언제 성공해도 성공은 항상 타락의 위험을 안고 있습니다. 성공은 교만하게 만들고 교만하면 무너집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예수님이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성공해서 사람들의 인기가 막 쏟아질 때 그런 걸 다 제쳐놓고 소명을 재확인한 거라 그럴까? 소명을 다시 정립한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좀 인간적인 표현이긴 하지만 소명을 되찾아서, 그러니까 소명을 재정립한, 어쨌든 소명을 지킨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메시아 본래 소명을 지킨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끝까지 십자가와 부활의 길을 가시는 겁니다. 중간에 변질돼서 엉뚱한 메시아 노릇을 하는 것이 아니라, 참 이런 말씀을 읽고 생각해보면 우리들에게 적용해 보면은 우리들이 말을 뭐 잘못하면 자꾸 남 욕하는 것 같으니까 안 되는데, 우리들이 얼마나 이런 거에 성공해서, 목회자들도 목회 성공해서 원래 있었던 귀한 모습들을 상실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사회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정치적으로도 애국자로 성공했다가 매국노가 되는 사람들 있잖아요. 나라를 완전히 망쳐먹는 사람들. 뭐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잖아요. 혁명을 일으키고 뭐 사람, 국민을 살리고 막 이렇게 영웅이 됐었는데 조금 지나다 보니까 완전히 자기가 그 이상의 독재자가 되고 악한 사람들이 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성공했을 때 어떤 면에서든지 성공했을 때 원래 소명을 지-, 지키는 거, 인간적으로 무슨 뭐 초심을 지키고 뭐 여러 가지 표현이 있습니다만은 예수님은 지금 그런 모범을 여기서 또다시 보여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토의 문제를 잠깐 보겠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의 삶 어떤 분야에 일어났으면 좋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기적이 일어났으면 좋겠, 이런, 나에게 일어나면 좋겠다는 생각이 늘 들잖아요. 우리 가정에서, 우리 직장에서, 또 우리 교회에서, 뭐 내 개인적인 어떤 살아가고 소명이 가지고 어떤 분야에서 일어났으면 좋겠다는 걸 생각해 보면은, 사실은 일어나면 좋겠는지를 생각해 보면은 그것이 일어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할까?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 하는 것들을 같이 생각해 보겠죠. 그렇게 생각해 보시라는 뜻으로 만드는 토의 문제입니다. 이 번입니다. 나는 어려움을 만날 때 무엇을 먼저 생각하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빌립과 안드레를 비교해 보기 위해서 빌립과 안드레와 비교하며 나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려움이 딱 나오면은 계산해보고 안 돼 하고 포기하는 스타일인지, 하나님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고 뭔가 하나님께 매달리고 간구하고 뭐 그러는지, 우리 스타일이나 입장을 한번 생각해보고 신앙생활을 점검해보면 좋겠습니다. 삼 번입니다. 지금 우리 교회와 우리 사회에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그 당시에 필요한 건 떡이었습니다. 그러면 그 필요한 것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십시오. 어린아이는 떡이 필요하니까 도시락 하나 그냥 내놨습니다. 그런 것과 한번 비교해 보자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는데 우리의 무엇을 쓰려고 쓰고 싶어 하실까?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는 겁니다. 사 번입니다. 나의 헌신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열매 맺은 경험을 말씀해 주십시오.
여러분 뭐 그런 경험 있으시죠? 교회에서 사역하다가 보니까 내가 어떤 일에 참여했는데 그걸로 인해서 교회에 큰 유익이 되고 또 뭐 다른 성도가 구원을 받는다든지 이런데 선한 영향이 미쳐졌다. 이런 것들이 다 우리가 열매 맺은 경험이죠. 우리 헌신이. 자, 그 경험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습니까? 그런 헌신의 열매를 본 경험으로 인해서 기쁨과 감사와 보람과 신앙성장 이런 열매 영향을 미칠 수도 있고, 반면에 그런 영향을 미치면서도 부정적인 면에서 교만하게 만든다든가 그런 걸로 인해서 성도들이 경쟁하게 된다든가 심지어 타락하게 된다든가 이런 이런 경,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교회에서 헌신하고 좋은 열매 맺었던 경험을 생각해 보시면서 그, 그 결과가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유익할 것 같습니다. 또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를 생각해 볼 수 있고, 하나님이 풍족하게 주신 것을 우리가 낭비하는 모습이 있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교회를 이렇게 섬기다 보면은요, 계속 헌금이 많이 나오잖아요. 헌금이 많이 나오면은 그 재정 관리하거나 이렇게 꼭 재정부만이 아니더라도 그런 분들이 조금 회피했을 시험에 들 위험성이 있어요. 이렇게 교회를 보다 보면 헌금이 막 예상보다 막 많이 나오고 예산이 많아지거나 그러면은 다양한 모습에서 우리가 이걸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풍족하게 주신 것을 우리는 아무리 풍족해도 낭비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만 써야 되는 것이 이제 오늘 본문의 가르침인데, 우리가 그런 모습이 있는지를 한번 정리해 보자는 겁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의 뜻에 맞는 사역자가 되고 성도가 되고 교회가 되면은 좋겠습니다.